야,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. 아, 씨. 아, 더워. 아, 야, 아, 시원해. 근데 거기 새벽 아니야? 야, 뭐야? 너네 집이잖아, 거기.
나를 속였다. Hello bro.
뭐야, 갑자기 왜 영어를 쓰고 그래?
기회가 생겨서 미국에 오게 됐어. 야, 여기 진짜 좋다.
아이, 너 저번에 저 어? 내가 속였다고 지금 거짓말하는 거야?
아니라니까. 야, 봐봐. 아까 카우보이 형님이랑 인스타 친구도 했다니까?
뭐야, 진짜야? 카우보이 부츠. 와, 쩐다.
쩔지? 야, 이제 좀 있으면 카우보이 형님이랑 치킨 먹기로 했는데. 어? 야, 오셨나봐. 야, 잠깐만.
아, 부럽다. 얘 진짜 미국인가 봐. 아, 나도 미국 가는 게 소원인데.
아, 여기 치킨 진짜 차원이 다르다. 야, 이거 보여, 이거? 바베큐 소스 맛이 진짜 대박이야. 이 치킨이 진짜 얼마나 맛있냐면 기름에 바삭하게 튀겨진 치킨 위에 풍미 장렬 스모키 바베큐 소스가 싹. 치킨과 스모키 바베큐 소스 조합, 이건 못 참지. 인정?
상상해버렸어. 아, 맛있겠다.
이 형님이 돌아갈 때 포장해서 갈게.
아, 예, 형님. 제가 깍듯이 모시겠습니다, 형님. 아, 배고파. 어, 뭐야?
음.
이 진한 바베큐 맛이 너무 좋은데? 어, 진짜 맛있다.
야, 그치? 응? 이제 한국에서도 미국 느낌의 스모키한 치킨을 즐길 수 있다고. 이제 어디 안 가도 되겠지.
이제 한국 케이에프씨에서 즐겨보자고.
즐겨보자고! 스모키 트리플 콤보로 더 맛있고 가성비 있게 즐겨보자고.